시편 칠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시편 칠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우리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하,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 배나 갚으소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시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어, 시편 칠십구 편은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서 예루살렘이 완전히 파괴됐고, 그리고 고통스러운 그, 어, 공격에 의해서 파괴된 그 고통스러운 현장을, 어, 시인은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되는가? 자기들의 죄 때문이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이방인들, 그 바벨론의 포로에 대한, 어, 복수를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렇죠? 어, 성전이 파괴되고, 어, 예루살렘 성전이 돌무더기가 되었다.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빨리 도와달라는 거겠죠. 그리고 또 이 절부터 한번 볼게요. 이 절 삼 절 같이 시작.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잔인하죠. 어, 얼마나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얼마나 힘들게 하고 얼마나 고통스럽게 했는지, 어, 그들의 시체를 주의 종들, 그렇죠? 자녀들, 어, 믿는 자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었다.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다. 그렇죠? 너무나 비참한 그런 상황이죠. 어, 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너무나도 어, 무서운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근래에 읽은 성경 말씀 중에서 일 절과 사 절까지 읽었는데 너무나 어, 무서운 말씀이 어, 지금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을 어, 점령한 점령군이 저지른 만행을 갖다가 생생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힌 원수들이 저지른 만행이다. 그렇게 강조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이 왜 이렇게 어, 고통을 당하고 조롱거리가 되었는가? 이유는 분명해요. 어, 이스라엘 백성답게 살지 못해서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어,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판단합니다. 여러분, 이걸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 이렇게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 자기가 정말 믿음이 엄청 좋은 것처럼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 그렇게 자기가 잘 예수를 믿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행동해요. 그런데 실상 보면은 예수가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참 많습니다. 어떻게 예수, 예수님이 동행하시고 믿음이 어, 정말 있다면 어떻게 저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잖아요. 그러면 그냥 조금 요 정도 변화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내가 주님을 정말 사랑하면요, 우리 삶 전체가 바뀝니다. 할렐루야. 예. 어떤 부분은 바뀌고 어떤 부분은 안 바뀌고 이런 게 아니에요. 전체, 전체적으로 내 삶 전체가 바뀌는 거예요. 차가웠던 사람이 따뜻하게 되고요. 나밖에 몰랐던 사람이 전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게 돼요. 예. 다른 사람에게 그냥 공격적이고 다른 사람을 이겨야 됐던 사람이 예수 믿으면요, 져주게 되고요. 할렐루야. 예. 사랑하게 되고요. 용서하게 되고요. 예, 저 사람만큼은 내가, 내가 용서할 수 없어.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요, 다 용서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는 믿음 좋은 것 같은데 저 사람만큼은 용서할 수 없대. 저 사람만큼은 정말 꼴보기 싫대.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자기는 믿음 좋은 것 같아. 여러분, 믿음은요, 내가 나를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이 보시, 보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믿음은 다른 사람들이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아, 저 사람 그리스도인답구나 이렇게 평가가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않으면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셨던 것처럼 고난 가운데 몰아넣었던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몰아넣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지금 바벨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뭐 시체를 갖다가 죽여도 죽여도 끝없이 묻을 땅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어, 들어와서 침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전이 더럽혀지고, 예? 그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들이 와서 밥으로 먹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렇게 처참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게 뭘까요? 우리가 성공하기를 원하고 잘 살기를 원하고 부자가 되기를 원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는요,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고 뭐 잘 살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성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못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다른 사람을 통해서, 예, 믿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몰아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째, 우리가 고난받고 있구나, 내게 고난이 찾아왔구나, 그럼 우리를 돌아, 돌이켜봐야 돼요. 물론 전부 다 우리가 뭔가 죄를 지어서 우리가 고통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또 성장시키기 위해서, 훈련하시기 위해서 또 오늘 말씀처럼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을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고통 가운데 몰아넣었던 것처럼, 다시금 정신 차리라고 몰아넣었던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몰아넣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빨리 깨닫고 돌아와야 되겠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입니다. 사순절이에요. 매년 사순절을 보내면서 여러분 무슨 생각하십니까? 지난 작년보다 작년이랑 똑같은 그런 사순절을 보내고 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돌이켜봐야 돼요. 작년보다 내가 성장했어야죠. 그렇죠? 네, 작년보다 내가 더 영화로운 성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그런 신앙이 되기 위해서 이번 사순절을 지나면서 내가 또 묵상하는 거야. 하나님, 내가 정말 흉내만 내지 않고 정말 그리스도인다운 그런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기를 돌아보고 나를 십자가 앞에 내어놓고 그렇게 성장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왜 이런 심판이 왔는가? 팔 절 구 절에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게요. 시작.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그죠?
아삽이 지금 기도하고 기도해 보니까 왜 이런 고통이 왔는가 분명하죠. 하나님의 백성이 제대로 살지 못하고, 그렇죠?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책망받고 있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방법을 썼냐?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몰아붙인다는 것입니다. 이런 고통 가운데서, 고난받는 가운데서 오늘 시인은 자기가 누군지 분명하게 깨닫습니다. 우리 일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보세요. 지금 어, 아삽은 분명하게 깨달아요. 이런 고통 가운데서 당신이 누구인지 분명히 깨닫습니다. 뭐라고 그래요? 일 절에 보니까 주의 기업의 땅에, 주의 성전에. 이 절도 뭐라고 그래요? 주의 종들의. 그렇죠? 사 절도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그렇죠? 그 다음에 오 절도 마찬가지예요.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위기 속에서 오늘 시인은, 아삽은 분명하게 깨닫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내 고난이 찾아왔어요. 여러분, 그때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누구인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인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은 주의 기업이, 주의 성전이, 주의 종들이, 주의 성도들이, 우리가, 그렇죠? 고통받는 우리가 누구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예. 고통 가운데 있지만 깨닫는 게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 해결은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잘못할 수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 하나님 앞에 나와 그분께 기도하면서 내가 누구인지 깨닫는 것입니다. 중학교 형과 초등학교 아이가 아이스크림을 사서 하나씩 사서 먹어, 먹기 시작했는데 형이 오 분 만에, 오 분도 안 돼서 다 먹어치웠어요. 동생을 보니까 혀로 낼름낼름 먹고 조금씩 조금씩 아껴 먹고 있는 거예요. 형이 내일 아이스크림 하나 사줄 테니까 우리 가위바위보 짜서 이긴 사람이 그거 먹게 하자고. 가위바위보를 짰어요. 한 번, 두 번 져줬어. 그리고 가위바위보 딱 짜고서 세 번째 만에 한 입에 쏙 다 먹어, 먹어, 먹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사기꾼들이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한 번, 두 번 져주다가 세 번째 그냥 다 가져가죠. 싹쓸이 가잖아요. 그러니까 동생이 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동생이 막 울기 시작하면서 아빠한테 막 달려가고 아빠 하면서 막 대성통곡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누구에게 가서 울어야 되는가? 아버지에게 가서 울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동생이 형한테서 아이스크림 빼앗겼다고 형한테 가서 울어봤자 형한테서 나올 게 하나도 없어요. 그죠? 근데 동생이, 예, 형이 아이스크림 빼먹, 뺏어 먹자마자 아빠한테 돌아가서 막 달려가서 아빠 하고 막 울어버리는 거예요. 왜 그래요? 아빠는 아이스크림 열 개라도 살 수 있는 분이에요. 맞죠? 그죠? 그러니까 이 둘째가, 막내가 아빠한테 달려가서 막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 가운데 자기가 누구인지 깨닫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가서 울어야 되는지, 내가 누구에게 가서 고백, 죄를 고백하고 살려달라고 하고 고쳐달라고 하고 아이스크림을 사달라고 해야 되는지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왜 이 고난이 어디서 왔는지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가야 될 곳은 하나님의 아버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우리 이렇게 고백합니다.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그렇죠? 여기 보면은 가련하게 되었다는 게 뭐냐면 주의 긍휼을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긍휼을 베풀어 달라는 거예요. 주의 긍휼로, 주의 긍휼로 이것들을 덧입혀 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주님을 긍휼을 베풀어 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쫓아가서, 하나님 아버지께 쫓아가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죄 가운데 있지만 아버지께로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고 문제가 있다면 누구에게 달려가야 되냐? 아버지에게 가야 돼요. 형에게 가면 안 돼요. 예. 형은, 형은 아이스크림을 뺏어 먹는 존재지 아이스크림 사주는 존재가 아니에요. 동네 아저씨한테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동네 아저씨는 예, 한 번 정도는 아이스크림 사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로 달려갔을 때 해답이, 은혜가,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망 중에 있고 고난 중에 있어도요, 정말 은혜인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절망 가운데 있는데 붙잡을 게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허망하고 얼마나 나약한 존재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절망이 찾아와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은혜인 것이죠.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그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받고서 교회로 달려가서 기도를 하는데 두려운 것이 없어지더라고요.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그렇게 큰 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한 문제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 거기서 은혜가 되고요, 도움이 나, 나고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기도하다가, 거기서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러는 거예요. 이제부터 아버지, 아버지라고 부르라. 예. 거기서 두려웠던 마음들이 다 떠나가고 다시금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중학생이 아버지를 잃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절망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중에서 부모님이 떠나가시는 그런 허, 허전함이 있잖아요. 그렇죠? 나이가 들어도 부모님 계실 때랑 안 계실 때랑 틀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감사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날마다 엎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위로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방, 비방을 주들의 품에 칠 배나 갚으소서. 십삼 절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을 때, 예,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십이 절에 그들의 품에 칠 배나 갚으소서. 그들의 품에 칠 배나 갚으소서. 여기 칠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이것은 뭐냐면 완전수예요. 완전수. 다 갚아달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고통 가운데 있고 이렇게 절망 가운데 있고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내가 당신 앞에 나아가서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그들의 품에 칠 배나 갚아주옵소서. 완전하게 다 갚아주옵소서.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면요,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도나이의 하나님이세요. 완전히 다 보호해 주시고 다 갚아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결국은 다시금 역전하는 그런 하나님, 할렐루야. 예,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예, 여러분 그거 바라보셔야 돼요. 또 그걸 믿으셔야 돼요. 아유, 뭐 요즘에 다 그런데요, 뭐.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다른 사람 다 망해도 하나님께서 붙드시면 일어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다른 가정이 다 무너지고 다 세속화되어도 내가 믿음 안에 있으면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사업체를 붙잡으시면요, 여러분 그 사업체는 승리하는 겁니다. 하나님 붙잡으셔야 돼요. 다른 거 붙잡지 마시고 사람 붙잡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 품에서 칠배나 갚으셨던 것처럼 완전하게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고 승리케 하신다는 것을 믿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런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칠십구 편의 시편이 우리의 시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 가운데 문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혹시나 우리가 원하지 않는 또 우리가 알지 못했던 죄 가운데서 하나님 이런 어려움과 고난이 왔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립니다. 하나님, 그들의 품에 칠 배나 갚으셨던 것처럼 완전하게 갚아주시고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완전하게 치료하여 주셔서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고 우리의 사업체와 우리의 가정이 회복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승리의 승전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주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 또 원하옵기는 이 나라가 의료 분쟁으로 하나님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 의료 모든 전반적인 것들이 다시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전보다 더 또 건강한 그런 의료 모든 관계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가운데, 이 교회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영혼 가운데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